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삶과 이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게 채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 오늘 말씀을 좀 읽고 묵상을 하면서 어, 드는 한 가지 문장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섬기는 자의 수고를 기억하고 갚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하나님께 섬기고 하나님께 내어드린 것들을 늘 기억하고 계시고 또 그것들을 보고 계십니다. 교회에는 봉사하는 사람들, 섬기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 시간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고 자기가 이 하나님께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섬기고자 하는 사람들입니다. 어, 교회 학교 교사 아니면 카페 섬김이, 예배 섬김이, 꽃꽂이, 주방, 주차관리 등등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깁니다. 자, 그 사람들은 내 시간을 들여서 내 시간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섬기고 내 몸으로 하나님께 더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고 교회를 위하여서 다 수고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이 섬긴다는 것이 항상 은혜가 되면 좋겠습니다만 어, 육신의 몸을 입은지라 어, 지치고 힘들고 또 마음이 어려울 때도 심지어 있습니다. 봉사하고 섬기지만 힘들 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그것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섬기는 자의 수고를 기억하고 갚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에서는 이 하나님께서 회막 봉사를 하는 레위 지파를 어떻게 돌보시는가, 어제의 이야기에 이어서 오늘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회막을 섬기는 일은 참 영광됩니다. 어, 그래서 그만큼 막중하기도 하고 또 부담이 되는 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거룩하게 섬기는 사람들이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해서 섬기고 봉사하는 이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지 않으시고 챙기신다라는 것이죠. 본문에서는 레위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십일조로 값을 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심으로 섬김과 봉사에 따른 은혜와 복을 넘치게 누릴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처럼 당신에게 섬기는 자들을 결코 외면치 않으시고 챙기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한 복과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의 본문을 한번 보면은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에 일단 먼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 자손을 어떻게 돌보시는가? 일단 먼저 이십일 절의 위에를 보시면 파란 글씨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 레위인의 몫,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위인이 받을 몫이 있는데 그 몫이 무엇이냐면 오늘 말씀하고 계신 것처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가 레위인의 몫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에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낸 십일조를 그 레위인들에게 돌린다라고 하는 이 부분이, 어, 이제 어떤 의미인가를 좀 먼저 봤으면 하는데요. 어, 이런 거를 통하여서 이 시대에도 교회 안에 이제 목회자들을 우리 교회가 돌보고 하는 부분들이 이런 말씀 본문에서 또 기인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부분을 봤을 때에 이십칠 절에 특별히 보시면, 음, 이십칠 절, 아, 이십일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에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하나님께서 먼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십일조 레위 자손에게 갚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자, 특별히 여기서 봐야 될 부분은 기업으로 다 주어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업으로. 자, 분명 레위 자손의 기업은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기업이다라는 것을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기업이다라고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통하여서 땅을 분배받는 것을 기업으로 생각하시기, 생각하시는 게 맞고, 어, 레위 지파들은 그 땅을 분배받지 못한 지파인데 기업을 받았다는 건 무슨 뜻일까 싶으실 텐데, 이건 뭔 뜻이냐면 여호와 하나님의 레위인들의 기업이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십일조를 받으셨기 때문에 그 십일조를 나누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담아서 드린 헌물 그리고 재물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것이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것들을 레위 자손에게 나누어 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십일 절에 어, 생기는 의문, 레위 자손에게 기업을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겠다라고 말씀하신 부분은 그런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셨기에 그 레위 지파에게 나눠주신다. 자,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을 한번 보면 여기에는 특별하게 또 반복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기업이 없을 것이라 라는 부분인데요. 이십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렇게 되어 있고, 이십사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말씀하십니다. 기업이 없을 이 레위 지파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십일조라는 것을 통하여서 챙기고 계시고 돌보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우리가 받을 가장 큰 복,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복을 주시지만 그 복 중에서 가장 제일 큰 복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복인 줄 믿습니다. 이것에 대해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어보면 칠십삼 편 이십팔 절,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나에게 복이다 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고 주의 모든 그 행적들을 전파하겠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복을 모두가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레위 지파의 기업이 되셨습니다. 우리 또한 또 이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당신께서 우리의 기업 자체가 되신다면 하나님의 승리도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도 돌봐주시고 모든 것들이 다 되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오 절에서의 이십구 절의 내용을 또 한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여기는 십일조 중에 십일조를 드리라 라고 말씀하신 부분입니다. 자, 이십칠 절을 한번 보면, 한번 보여주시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리니. 자, 여기 의문이 좀 생기는데요. 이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 내용 중에는 십일조 중에 십일조, 레위인들이 너네가 십일조를, 백성들의 십일조를 받았다면 그 중에도 십분의 일을 구별해서 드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부분 중에 이십칠 절처럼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게 뭔 뜻이냐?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십일조를 받으셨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내 마음을 성별해서 드리고 하나님께 내 정성을 담아서 드린 그 십일조와 헌물들과 제물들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그것들을 드린 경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굽 땅에서 구원하셨고 하나님께서 이 광야 가운데 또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내 주님이시다라는 마음에 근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드려진 헌물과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받으셔서 하나님 당신께서 그대로 취하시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흘리시는 거죠. 물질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받으신 이것들을 레위 지파인들에게 나눠주시는데 그 레위 지파인들이 다시 십일조를 드릴 때에 내가 그걸 어떻게 여기겠느냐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레위 지파 너네가 드리는 그 십일조도 똑같이 백성들과 같은 십일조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레위 지파인들도 하나님께서의 그 구원하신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에 기인해서 이 십일조를 드려라. 너네가 그 소산물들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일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레위 지파인들이나 똑같이 하나님께서 지금 받고 계신 것을 말하고 계신 겁니다. 그 다음의 부분들을 한번 보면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을 한번 보면 삼십 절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즙 틀의 소출같이 되리니. 아멘. 자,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기를 이러므로 앞선 내용들에 이제 기-, 받쳐서 너는 그들에게 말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즙 틀의 소출같이 되리니. 삼십이 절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십일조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시냐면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즙 틀의 소출같이 되리니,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 구별해서 드리는 그 십일조가 이것과 같다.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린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내 물질과 내 헌신과 내 수고를 드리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아름다운 것을 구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 가벼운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봉사하고 섬긴다고 하시지만 그 봉사와 섬김은 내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성껏 드리는 섬김과 봉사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되냐? 아름다운 것을 드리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기십니다. 우리의 섬김과 헌신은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것으로 여기십니다. 회막 봉사를 하는 레위 지파인들을 지금 얘기하고 계신 겁니다만 모든 사람들 하나님께 섬기고 봉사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들로 구별되고자 하나님께 내 것들을 성별해서 드리는 이 사람들은 그 자기가 드리는 것이 아름다운 것을 드리는 것과 같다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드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가벼이 드리는 것이 아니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정성껏 나의 것을 구별해서 드리는 어, 마음과 정성, 그것들을 하나님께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 이십사 절을 한 번 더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십사 절을 한번 보여주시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에게 어떻게 말씀을 하시냐면 너네가 기업이 없다. 여호와 하나님 자체가 너네의 기업이 있기 때문에 너네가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다른 다른 기업을 받을 것이다 라는 거죠. 백성들이 받은 기업과 다른 기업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기업이라는 게 뭐냐면 자기에게 주어진 나의 책임의 몫을 다할 때 받는 것이 기업입니다. 자, 가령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그 땅을 점령해서 내가 얻어내야만 각 지파별로 땅이 분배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땅을 얻어내기 위하여서는, 아, 내가 기업을 받기 위하여서는 땅에 들어가서 싸워서 쟁취하고 승리해야 기업을 받는 것입니다. 자, 이것에 대한 근거가 한 이제 사례에 나타나 있는데 여호수아 일 장 십이 절에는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제 약속의 땅을 점령하기 직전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씀하신 이 난 이야기를 나눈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를 제가 간략하게 얘기를 드리면 십삼 절에는 어, 십삼 절을 한번 보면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십사 절 십오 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쭉쭉쭉쭉 보면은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강 이쪽에 아직 넘어가기 전에 땅을 분배를 받는데 그 땅을 분배를 받으려고 하는 그들에게 여호수아가 얘기하기를 너네는 이 형제들보다 먼저 앞장서서 싸움에 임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땅을 기업으로 내가 분배받기 위해서는 형제들과 같이 전쟁에 나아가서 싸움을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 이 싸움을 통하여서 기업을 받는다라는 것인데요. 내게 주어진 책임의 몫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전쟁이었습니다. 내가 싸워서 땅을 얻어내야 되는 것, 이것이 원리입니다. 내가 싸워서 얻어내야 하는 것, 나에게 주어진 자기의 책임의 몫을 다해야만 기업을 받는 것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싸워서 승리를 쟁취해서 땅을 얻어내는 것이 기업을 얻어내는 과정이었다면, 이 레위 지파인들은 땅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기업을 여호와로 이제 받느냐. 레위 지파도 자기의 몫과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성막을 관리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제사, 규례, 성막 관리에 책임을 지는 게 레위 지파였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똑같이 그대로 이행할 책임이 있는 게 레위 지파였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레위 지파든 이스라엘 백성들이든 싸우든 회막 봉사를 하든 공통점이 있다는 것인데, 뭐냐면 둘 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인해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성막 봉사도 교회 봉사하고 섬기는 것도 여러분들 다 그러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내가 섬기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이죠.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말씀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봉사를 하는 겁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서 기업을 받는 것처럼 우리 가운데도 영적 전쟁이 끊이지가 않을 겁니다. 그 영적 전쟁 가운데 우리가 앞장서서 주님과 함께 나아가서 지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 싸워 나갈 때 하나님이 그 가운데 승리를 주시고 승리를 통하여서 기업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모든 백성들, 이 시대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여기에 어긋나는 것이 없는 겁니다. 모든 이들은 영적 전쟁이 있고 모든 이들은 섬김과 봉사가 있습니다. 자, 그것의 가장 기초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영적 전쟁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 기초해서 섬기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근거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아까의 원리, 모든 사람들은 자기의 책임의 몫을 다할 때 기업을 받는다. 자, 자기의 책임의 몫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이게 기초라는 거죠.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기의 책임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기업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싸움터에 나아가서 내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는 과정이었다면, 레위 지파들은 하나님께 섬기고 회막 봉사를 함으로써 그 여호와 하나님이 기업이 되어 주셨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에게 이 은혜를 베풀고자 원하십니다. 영적 전쟁 가운데에 그리고 또 섬김과 봉사 가운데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도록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은혜에 기인해서 우리가 봉사하고 섬깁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기인해서 영적 전쟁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오늘, 오늘 하루가 우리가 살아갈 때에 이 영적 전쟁이 있고 또 오늘 우리가 교회에 봉사하고 섬기는 일들이 결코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에 기인해서 하는 것임을 여러분들 꽉 붙잡으시고, 아, 사실은 내가 은혜를 붙잡는 것 같지만 은혜가 나를 붙잡는 것이구나, 이거를 꼭 잊지 말고 기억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자는 겁니다. 올 한 해 우리가 기도와 말씀 사역에 전무하자라는 표어로 일 년 동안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모든 시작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부르신 그 말씀에 시작됐습니다. 백성들을 부르셨고 구별하기를 원하셨고 영적 전쟁터 가운데에서 나아가서 승리하기를 말씀하셨습니다. 또 회막봉사와 섬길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하나님께 충성하고 섬긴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더 큰 복과 은혜를 내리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복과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이백십팔 장 부르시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백십팔 장. 우리 찬송가 이백십팔 장 부르실 때 부활신앙 및 교회 부흥을 위한 기도 제목.